저 뭐야, 유저야? 뭐야, 죽었네?
보통 그 존버를 타고 있는 쪽이 너무나도 유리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돼요.
아, 콜 오브 듀티 이거 계단 올라가는 그 씬이다.
여기 근처에서 발소리 들렸거든요.
네. 들린다. 이거 아니에요? 얘 아니야? 얘잖아. <laughs> 아, 잠깐만.
이거 <laughs> 아니 <laughs> 살려놓으면 안 돼.
아니, 이렇게.
살려놓으면 안 돼.
아니, 지금 서로 인사.
언제 아니 그 언제 뒤통수 때릴 줄 알고 <laughs> 살려놓습니까? <laughs> 드세요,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니, 교감 중이었는데, 그냥.
그 언제 뒤통수를 때릴지 모르는 세계이기 때문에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바로 타르코프의 세상이구나. 이거 올리면 죽는데요.
그 갑갑하시더라도 참으셔야 돼요.
네.
적응하셔야 돼요. 그건 안 벗으면
여기서 저 지붕 보시면은 scav 하나 나오거든요. 저거 저격 scav라 그러는데
네.
아파요.
보이세요?
맞아요.
지붕 위에?
<gasps>
아까 잡아야 되나?
머리
이거 봐. 이거 발정 올렸으면 죽는 거야.
단주님 이제 제 말을 믿으시겠나요?
네, 지금 여기 내 광대뼈 완전 함몰되고 그냥 그대로 머리에 구멍 나고 죽은 겁니다. 와, 이래서. 네, 네.
자자자자, 이거 헬멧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써보세요. 자, 장비해보세요.
오!
이것이 가장 비싼 그겁니다. 자, 이게 바로 태양권이고요. 태양권!
<laughs> 뭐야?
한번 벗어보세요. 벗어보세요. 자, 이겁니다.
네.
오, 예. 이것이 바로 라이트에 엄청나게 많이 달린 태양권 AK. 여기서도 나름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문제는 여기가 보시다시피 높은 곳에 있어요. 높은 곳에.
네.
그러다 보니까 위에서 아래를 쏘는 게 쉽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저 고지는 항상 좋으니까요. 네.
오이고, 이거 꽤 괜찮네. <clears throat> 이거 전구, 전구. 자, 이거 챙겨가세요. 전구, 전구. 여기 전구.
전구가 좋아요, 이게?
전구 개당 10,000원쯤 합니다.
전구가 왜 이렇게 비싸?
싸지만.
네.
이게 뭐지? 어이구, 칩셋보드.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서 있는 거. 두 개, 두 개.
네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나름 가격이 나가죠. 오, 이거 와이어 이것만 챙겨. 캡은 안 사도 됩니다. 캡은 안 챙겨도 돼요. 자, 이거 모터 챙겨가세요. 아주 큼지막합니다. 오, 마그넷. 여기. 이 자석.
쇼핑하러 온 것 같아. <laughs> 용산 왔어. 용산팔이세요. <laughs>
원래는 여기 사람이나 적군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싸운 다음에 쇼핑하는 즐거움이라. 여기 이거 전구.
정구.
별거 아니지만 싸고 좋고.
재밌다. 컴퓨터 맞추는.
오, 이거 밀리터리 케이블. 이거 비싸. 이거 팬티에 넣어, 팬티.
<laughs>
이건 팬티에 넣으셔야 됩니다.
10% 정도로 프리징이 걸래.
태양권.
<laughs> 와, 근데 태양권 하면 진짜.
오, 잠깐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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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코프스님 막 쏜다, 제가.
아, 저격수 있다. 나 죽었어요. 아이. 주변 조심하세요. 저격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 탈출해야 돼. 달려, 달려. 벽에 붙어서 달려, 달려, 달려. 주변에 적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거기 쭉 달리면 트럭 보이죠? 트럭.
네.
트럭에 붙어요. 붙고 주변을 조심하세요. 주변, 주변. 탈출. 아, 잘했습니다. 아이, 참 나쁜 놈들이네.
망했다. 뭐야, 쟤는 왜 이렇게 안 죽어, 저 뭐야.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네, 쇼 940님 후원 고맙습니다. 제발 살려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다리 왜 때려, 왜?
그냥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그냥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파밍만 좀 하면 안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싸, 득템. 저 녀석이 날 쐈겠다? 이 새끼가 너 일로와. 다리가 아파요. 뭐야. 아이고. 아, 아리가또! 아, 감사합니다.
어서 죽여. 내 원수를 갚아줘.
자, 죽이면 안 돼요. 죽이면 안 돼요. 원수야? 에이, 무슨 원수야. 아니야. 저렇게 착한 사람이? 죽어라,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죽었냐? 파밍은 엎드려서. 문제야! 문제야! 어? 문제 어떻게 죽었니? 문제, 자. 문제 친구 죽이고 탈출 성공. 저 사람 아닌가?
어떻게 아파.
팔이 부러져가지고.
어.
그 splint,
야, 그거 취소해봐, splint! 아, 그만 취소하라고! 막, 5인큐, 저 사람 있다.
나 갑자기 눈 멀었는데? 아, AI다, AI.
나 플래시.
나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 아무 소리도 안 들렸는데 갑자기 눈 멀었어. <laughs> 진짜 이 버그.
나도.
바로 앞에 있다. 도로에 엎드렸어. 잠깐만. 오, 나이스.
죽인 것 같아.
죽였어. 버려도 돼.
오케이. 사운드.
오, 나이스. 나 못 들었는데?
고수.
<laughs> 오케이.
경력 있는 신입.
오케이. 아, 근데 시즈하는 사람들이 적응하는 게 좀 빠르긴 해. 이거 user scav네? 나 몸빵 할게. 쏴.
아, 나 아직 모르겠어. 건물 위, 어디 위?
바로 바로 앞에. 그 적갈색 건물.
아,
내가 굳어버렸는데, 갑자기?
왼쪽에 사운드.
음.
저 안 죽는데 뭐야?
맞춰봐. 오른쪽으로 더 와서 써봐. 단발 맞추고 천천히. 나이스, 죽었다.
오케이, 맞았어.
그리고 지금 그 부지 내부에 하나 더 있어. 내가 보는 쪽.
어디 있다, 돈다.
음.
맞았다. 죽었어.
아, 저거 먹어. 아까 발소리 들은 것 같은데.
오케이. 탱크 뒤에 저쪽에, 내가 보는 쪽에 지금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거 말고 다른 쪽에서.
오케이.
그쪽 안으로 들어갈게, 내가.
<laughs> 솔번.
여기 그 아까 저격 scav 밑에 건물 밑에.
오케이, 오케이, 확인.
어,
아, 자식.
어, 두 마리네. 여기 주황색 뒤에 하나 더 있어.
오케이.
트럭 뒤에. 발 보인다.
나이스. 그리고 우드는 이제 뭐 존버를 하면 제일 좋겠지만 계속 위치를 옮겨야 돼. 쏘고 나서도. 소음기가 만능은 아니라서 한 4, 50m 이내면은 소리가 들려. 유저, 아니, scav 하나. 내가 바라보는 쪽. 수목 라인. 걷고 있어, 지금.
아, 오케이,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멀다.
천천히 멈출 때까지 기다려. 두 마리였네. 하나 더 뒤로 따라간다. 셋, 넷. 총 네 마리.
어떻게? 쏴?
아까 그 저격 지점으로 가서 멈추면 천천히 쏴도 되고. 도로에 애들 우리 봤다 한 명. 뒤에, 맨 뒤에. 오른쪽 봐봐.
다시 안 본다.
천천히 쏴. 리드 샷 연습해봐도 좋고. Scav 상대로.
리드 샷이 뭐야?
이게 총알이 hit shot이 아니, hitscan이 아니니까 이제 일부러 오조준을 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낙차 탄속 이제 가늠하는 거. Wood scav들 총 엄청 잘 쏴. 조심해. 바위산 바위 옆에 바로 앞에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갔어. 뛰어갔어. 저기 달리고 있다. 바로 앞에. 나이스. 두 마리 남았나 그럼 이제?
몰라. 두 마리 떨어진 거 확실히 봤어.
나머지가 어디 있지?
사람인 줄. 지금 재밌어서 하고 있어요, 계속. 발견. 아이고, 오두막, 오두막. 집 뒤로 빠짐. 하나 잡았어. 세 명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한 마리가 어디 갔지?
오두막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저건가? 맞은 것 같기도 하고, 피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 오두막 뒤에.
잠깐만. 이것도 챙겨줘야겠다. 아까 그 저격하던 위치. 아, 보여?
죽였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이제 쭉 빼자. 이제 저거 파밍하러 가는 건 좋은데 너무 넓어가지고 잘 보인다는 단점도 있어가지고. 원래는 정확히는 우즈인데 <laughs> S 하나 붙어가지고. 근데 그냥 다 우드라 그래. <laughs> 왜 포레스트가 아닐까?
그렇네.
바로 앞에 있다.
나무들이잖아, 나무들.
바로 앞에 나무 사이에
오케이.
걸어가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엄청 아파요. 어떡해.
힐해.
빨간색으로 됐네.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왼쪽. 어.
안 보여.
가까이 올까? 기다려봐. 왼쪽으로 돌고 있어. 더 왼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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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지금 보는 쪽에. 나 본다. <laughs>
어.
죽였어?
어.
이제 더 멀리 하나 더 있어.
어디?
도로 건너편인 것 같은데? 어, 나 쏘고 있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내가 어그로 끌게. 쟤, 쟤 오른팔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쏘면 돼.
움직이는 건 아예 맞질 않아.
그러면 가슴에 맞아.
오른팔.
움직일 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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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숨어버렸네? 아, 나무 뒤에 있다. 철책 옆에 있는 나무 뒤.
아.
보여?
아니? 보인다.
나이스.
왜 안 맞아, 씨.
여기 있는 검은 차, 뭐야, 누가 이미 열었네? 여기 안에서도 뭐, 레어템 나오고,
오케이.
여기 뭐, 키 안 떴네?
잠깐만, 나 잠깐만, 잠깐만. 나 안에, 건물 안에 좀 들어갈게.
음, 어, 창문으로 안 보이게 안에서 놓아?
진짜 사람이 골절됐을 때 이런 긴급 의료기구 같은 걸로 이게 되려나?
<laughs> 당연히 안 되지. <laughs>